대희 안녕. 주무실 갔다 올게.
안녕하십니까. 소리 잘 들리나요? 카메라, 마이크, 어, 음성 확인하고 갈게요. 오케이, thank you. 은지. 출석 체크는 정민이, nice timing. 출석 체크 정민이가, 정민이가, 수정이가 해줄 거고요. 음.
자, 이십 분까지 애들 올 때까지 어, 시덥지 않은 이야기를 해볼까요? 음, 주말들은 잘 보내셨나? 날씨가 진짜, 날씨 진짜 좋더라. 우리, 우리 아들은 아, 아팠어요. 그래서 왜 아픈지 모르고 고열이 올라서 삼십구 도에서 사십 도를 왔다 갔다 해서, 어, 계속 냉찜질을 하면서 이틀간 날밤을 새가며 아내가 잠을 더 못 자긴 했지만 그러고 정신없이 출근을 했고요. 이제 아마 오늘 병원에 가면 왜, 왜 열이 올랐는지 알겠지? 가서 조퇴를 할 수도 있고. 아, 지금 금요일 학교 안 나와서 지금 오늘, 이번 주에 할 게 많은데, 음, 그 노트북 문의한 사람 있는데 노트북 여분 있는지는 한번 확인을 해야 가능하다고 합니다. 삼 학년 선배들이 지난주에 그 학교를 안 오면서 빌려 썼는데 그 선배들이 다시 좀 반납을 했으면 여유가 있을 거고 아니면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모둠 학습은 실시간 수업이 진행됨으로 인해서 학교에 모이는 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상황에서 지금 대인의 모둠은, 유진이 안녕. 대인의 모둠은 음, 실시간으로, 어, 줌으로 모여서 공부한 걸 서로 공유하겠다고 하는데, 어, 약간 화면으로 공유하는 것이 화면으로 무언가를 나누는 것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돼서 이제 학교에 나와서 보자고 했던 건데, 그거를 만약에 하겠다고 치면 진짜, 어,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어떻게든 지원하겠습니다. 음, 모둠학습. 그 다음 이제 모둠학습 고민하는 팀 중에 지금 영어 모둠학습을 내가 지금 짜주고 싶은데, 어, 하고 싶은 사람들 혹은 했으면 싶은 사람들 몇 명 있는데, 그리고 약간 내가 모둠학습 하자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이 모여서 하는 것 같은데, 얘들아 그게 아니다. 공부 잘하고 못하는 친구들이 다 같이 모여서 전체 평균 값을 올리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니까 너무 부담 갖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어 선생님 만나서 여쭤보고 말씀드릴게요. 음, 그래봐야 학교 나오는 건 어려운 일이라 뭐 시험 대비로 돌려서라도 꼭 원글 확인이 아니더라도 시험 대비로 돌려서 음, 좀 도움받을 사람들을, 어, 적절한 방법과 효과적인 시스템으로 지원해드릴까 합니다. 음, 시덥지 않은 얘기하기로 해놓고 아침 조회를 하고 있네? 어, 시덥지 않은 얘기, 시덥지 않은 얘기 뭐가 있을까? 아무나 시덥지 않은 얘기 한번 해봐라 얘들아. 아침 조회까지 이 분 남았습니다.
음. 시덥잖은 얘기. 손흥민? 한 경기 네 골을 몰아넣은 손흥민 씨. 졸려. 졸린 건 대화의 소재가 되기가 쉽지가 않지. 지금 이 시간에 안 졸린 사람이 누가 있을까? 나도 졸린 걸. 오, 썸남. 다 같이 박수. 엄청 설레는 일이지. 아, 그 성령이는 부디, 어, 잘 돼서, 어, 우리 구반의 외로운 친구들에게 널리 널리, 응? 음, 덕을 전달하는, 어? 이름과 같이 거룩한 성령이 되기를. <laughs> 연락한, 연락한 남자 이꼬르 사귄 남자인가? 나 그 지난주에 그 <laughs> 지난주에 그 뭐냐 그 신조어 공부하는 유튜브 갔더니 사-, 사귀는 사이 이전 단계 삼기는 사이라고. <laughs> 사귀는 사이, 삼기는 사이. 그래서 뭐야 우리 삼기는 거야? 그러면 우리 썸 타는 거야? 라고 쓴다는데 대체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네. 어? 그 어떻게든 어떻게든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데 이런 용어를 막 애써 쓰는 거 더 추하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늙어가며 늘어나는 흰머리만큼이나 그래 얘들아 난 아재야 라고 받아들여야 좋은 건지. 떨어졌어? 내가 떨어진 거야? 그럴 수 없지. 그냥 뭐 애를 쓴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 자, 이십 분입니다. 혹시 안 오신 분이 누구누구일까? 수정이 정리해서 올려주세요. 이십 분입니다. 음, 아침조회? 실시간. 실시간 수업을 이제 교육부에서 계속 권장을 한 거야. 실시간 수업을 학부모들이 더 좋아한다. 우리나라는 뭐 학생이 뭘 좋아하는지 원하, 뭐, 뭐 중요하게 생각 안 하잖아. 음. 학생이 뭘 원하는지가 보다 학부모가 뭘 주, 좋아하는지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바뀌니까, 음, 뭐 설문조사를 여러 번 한 거지. 실시간이 훨씬 더, 어, 선호도가 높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을 해야 한다로 방향을 정했어. 그래서 초반에는 굉장히 강력하게 권한 거지. 여러분, 실시간 수업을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인문계 고등학교들은 시, 사실 어, 학생들을 유치를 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실시간 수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었어. 실제로. 비중을 늘려가고 있었는데, 어, 우리 학교가 늦은 건 아닌 것 같아. 뭐 다른 학교들 보니까. 우리 누구야? 전학생 왔니? 윤정아, 너희, 너희도 혹시 실시간 수업을 운영을 했니? 이제, 이제 많이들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사실 잘 안 됐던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그래서 어, 교육, 교육부에서는 그냥 이제, 이제 조금 권장을 하면 학교에서 하겠지라고 했는데 안 한 학교들이 너무 많은 거지. 그래서 아, 역시 대한민국은 어, 좋게 말로 해서 안 되는군. 너희나 우리나 마찬가지야. 교육부에서 교육, 실시간 수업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할 때 뭐 안 해. 어, 자, 잠시만. 전진아는 왜 조사해서 내라고 했는데 안 내지? 어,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했다. 이따 따로 얘기합시다. 안 해! 그리고 이제 우리도 이제 교사들도 안 하고 버틴 거지. 귀찮거든, 힘들거든. 그러다가 지난주 금요일 날, 나 이제 집에 재택하는 동안에 교육부에서 공문이 띵동 공문이 도착했습니다. 의무적으로 하세요라고 떨어진 거지. 이제 다행스럽게도 음 이제 일주일에 수업이 두 시간, 세 시간 있는 교과들만 하라고 했어. 그래서 나는 이제 해당이 안 돼. 난 안 해도 돼. 그래서 안 할 거냐? 나는 원래 실시간을 좋아하는데 너희도 부담 줄까 봐 그냥 하고 싶은 사람만 모아서 했던 건데 어, 실시간 수업이 운영되면서 이제 나도 아마 수업을 실시간 수업을 아마 두 개로 쪼개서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들어올 수 있는 학생들이 다르니까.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건 교육부의 어, 강경한 요구사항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걸 하고 있다는 거. 수정이는 출석, 아, 나, 나 개인톡으로 보내줄 거야? 출석 좀 알려줘. 그래야 내가 이거 끝나기 전에 확인하고 또 얘기를 하니까. 민서는 학교 오기로 했는데, 오, thank you. 민서는 학교 오기로 했는데 연락이 없고. 이십일, 이십이, 이, 삼십, 이십일, 이십사? 지각? 네, 윤정, 윤정이가 나영이보다 더 빨리 댓글을 달았는데? 진아도 내가 왔을 때 계속 있지 않나? 진아, 진아, 진아. 진아 학번 이름 안 썼나? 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잠시만, 진아가 댓글 안 남긴 것 같기도 한데? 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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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 진아가 학번 이름을 안 남겼으면 저럴 수 있지. 음, 전진아 지각이지. 전진아 지각이네. <laughs> 진아는 안 보이고, 심지어 손가락 욕도 나한테 내라고 했는데 안 냈고, 무슨 이십오 분이야. 됐거든. 그 다음, 유나는 보여. 유나는 위에 있으니까. 유나, 유나야. 유나 있으면 댓글 하나만 달아주세요. 음. 어? 아니, 아니, 아니. 윤, 미안해. 유나 말고 미안해. 윤정이, 윤정이. 미안해, 유나야. 너 말고 윤정이. 내가 전학생 이름이 아직 입에 안 붙었어. 지금도 한 번씩 휴대폰을 찾아봐. 어, 그래. 윤정아, 네 번호가 저기 딱 나오잖아. 그러면 저기 뒤에 어, 진아랑 진아처럼 격하게 항의를 해야지. 내 댓글 있어. 확인해 다오. 가만히 있다가 나도 확인 안 하면 그냥 지각자 명단에 내가 올려버리는 경우가 생기니까 어, 사람이 한 일이니까 언제든 오류가 있다고 생각하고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누구야? 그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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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말고는 다 있는 거죠? 성령이는 민서 연락 되는지 확인 좀 해주고. 자, 그래서 이번 주부터 실시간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어, 실시간 수업이 진행됨에 따라 실시간에 수업에 들어오지 않는 학생들은 결과 근거를 마련하게 되, 됐고, 또 좀 더 너희들이 아침, 우리가 아침 수업이 되게 많더만 실시간 수업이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돼. 어, 아침에 일어나서 화면을 켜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음, 화면을 킨 상태에서 수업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뭐 선생님마다 기준이 어떻게 다를지는 모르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맞고 이게, 이게, 이게 정상적인 거니까. 음. 내, 내, 내 아침 조회도 아침 일 교시가 있는 날들은 훨씬 더 간략하게 해드릴 생각입니다. 어, 그냥 아침 조회만 얼른 하고 너희들 물 먹고 밥 먹고 좀 이제 그 사십 분의 수업 준비할 수 있게 준비를 해줄 거예요. 오늘은 뭐 일 교시가 없으니까 실컷 떠들어도 좋지만 그러지 않을게요. 음, 신경 쓰세요. 여튼 그렇게 실시간, 어, 수업들이, 어, 강요되고 있고, 음, 너희들에게는, 어, 부담으로 다가오겠지만, 어, 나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이 타이밍에 맞춰서 이 시스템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드릴 말씀이 더 없습니다. 이모티콘 장난 그만들 하시고, 어, 학번 이름 쓰시고 나가세요. 제가 학번 이름 쓰시고 나가세요 라고 말한 이후에 오 분 안에 쓰세요. 오 분 안에 쓰고 나가세요. 오 분 이상 걸리는 거 말이 안 돼요. 일단 오 분 안에 학번 이름 다 쓰시고 나서 그 다음에 남아서 저랑 얘기하다 가세요. 수업 어떻게 듣는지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각 선생님마다 그 이 줌 이 주소를 뭐야 밴드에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 시간 맞춰서 그 밴드에 들어가서 그 주소를 클릭하는 게 맞는데 아마 우리 반은 누군가가 계속 올려주지 않을까? 그, 가-, 그래서 컴퓨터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선생님 컴퓨터에 카메라가 없어요 라는 분들은, 어, 컴퓨터 화면 두 개 동시 접속 가능해요. 컴퓨터로, 컴퓨터로 들어와서 내 얼굴 안 보여주면서 그냥 수업 화면만 거기서 봐. 카메라 없는 상태로 줌 들어올 수 있어요. 내 카메라만 활성이 안 될 뿐이야. 음성도 안 나가. 지금부터 마이크를 내장 마이크와 외장 마이크 두 개를 다 써볼 거거든. 어? 끊겨? 어? 계속 그래? 지금은? 오케이. 자, 마이크인데 얘를 설-, 껴서 이쪽으로 소리가 넘어오나 한번 볼게요.
아, 아, 소리가 달라 혹시? 지금 연결했거든? 소리가 좀 달라? 아까랑 비교해서? 또 끊기나? 댓글을 안 쓰는 거니 아니면 아, 이 마이크가 작동이 돼, 안 돼, 지금? 소리 안 들려? 이 마이크야, 지금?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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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소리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면 얘가 지금 활성화된 거거든? 얘가 돼? 아, 그러면 얘가 활성화가 안 됐다는 얘기야. 설정에서 바꿔야 되나? 그 지금 소리 아까랑 똑같은 거지? 그러면 이렇게, 아, 마이크 하나 더 있어, 앞에. 약간 조금 혐오. 아, 아, 지금 이- 이거는 소리가 다르지? 그러면 이- 얘로 마이크가 안 넘어온 거네. 음, 아, 그러면 이 마이크를 써보고 싶은데 설정을 바꿔야 된다는 얘긴데. 음, 설정 바꾸는 거 모르겠다. 오케이, 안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딴 데서 더 테스트할게요. 고마워요. 남아 계신 분들. 대답해준 민상이, 난영이 고맙고요. 어, 오 분 지나지 않았나? 댓글 다 달았나? 댓글 안 달고 좋은 애들이 많아요. 끝냅시다. 어, 이름, 이름 다 확인했니? 수정이 학번 이름 확인해서 개인톡으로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세요. 개인적인 문의사항들 어, 단톡방이나 개인톡으로 남기시고요. 끝!